알고 있어 나도. 예! 이별고개 아프다 눈 못 뜨겠네. 당신 슬롱 이제로 뒤돌아보고 맨날 절벽 절벽 끌려가신 고개도 정말 미아리 고개. 사랑을 지나를 이렇게 나리 사세 지구를 언제 살 거래. 엄마 구름 내리고 성당에 갔는데 아빠는 어디 갔나, 어디서 살고 있나. 아, 기록이 눈물이 흘렀나요? 내가 울고 말았나요? 아니야, 아니야, 소리 없이 내게 빗물에 젖었을 뿐이야. 신바람 국립땅 바다는 울기는 왜 울어. 잊어야지, 잊어야지, 어차피 난 살아. 아이, 괜히 머리 풀렸네. 흰머리 다 나타나. 쪽팔리게. 아, 고맙습니다. 아이, 뭐 빼고 주세요. 나온 거 다 주지.
아, 약간 좀 돈 좀 있는 것 같아. 이제 오천 원짜리, 천 원짜리 남기고 싹 털려버렸네. 큰일 나네. 대실도 못 가게 생겼네. 정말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입니다. 사장님은 정말 행복하시겠어요. 아, 저렇게 미인을, 미인을 항상 가면 어, 이쁜 여자를 데리고 사는 놈들은 어떻게 생겼을까 봤더니 사장님 같은 얼굴이네. <laughs> 혹시 그거 아세요? 미국 하버드 대학에서 설문조사했는데 못생긴 여자를 데리고 사는 남자하고 이쁘게 생긴 여자를 사는 남자하고 설문조사했는데 어, 이쁘게 생긴 나, 여자를 데리고 사는 남자는 금방 죽습니다. 빨리 죽어. 어, 근데 못생긴 여자를 데리고 사는 여자는 아주 오래 삽니다. 왜냐하면 이쁜 여자를 데리고 살면 늘 불안하거든. 어디 가도 불안하고 동창회 간다면 못 가게 하고 이박 삼일 여보 우리 친구들하고 이박 삼일 제주도 갈게 때려 죽어도 못 가게 합니다. 예. 그리고 예. 어디 뭐 정말 여행은 꿈도 못 꿉니다. 이쁘니까 남자들이 건들까 봐. 그죠? 근데 사실은 못생긴 것들이 더 지랄합니다. <laughs> 사실은 못생긴 것들이 더 지랄해요. 예, 근데 아무튼 그 사장님 아, 장수하시면 걱정 없으시겠어요. 오래 오래 오래오래 사시겠어요. <laughs> 예, 정말로 누구 말대로 이쁜 여자는 삼 년 데리고 살면 이쁜지 안 이쁜지 모른답니다. 예, 성격 좋은 여자는 한 십 년 정도 데리고 살면 좋은지 안 좋은지 모르는데, 근데 음식 솜씨가 좋은 여자는 평생 데리고 살아도 그 여자가 늘 아름답고 정말 이쁘답니다. 내 말이 맞다고 하는 여자분들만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내 말이 맞으신 분들. 저도 아닌데 박수 한번 쳐주세요. <laughs> 아니, 그래서 어, 사실은 이제 어, 음식이라는 거는 정말 우리 가족을 위한 거잖아요. 엄마가 뚱뚱하면 다 새끼도 뚱뚱합니다. 그죠? 왜? 그런 음식을 엄마가 먹으니까 늘 새끼한테 해주거든. 예, 엄마가 마르면 새끼도 말랐어요. 대부분 그렇습니다. 근데 뭐 그분들을 비아냥거리려고 그런 게 아니라 뚱뚱해도 건강하면 됩니다. 예. 저 보세요. 삐쩍 말랐어. 무지하게 건강합니다. 예. 진짜로 이번에 종합검진했더니 신체 나이는 오십삼 세로 나왔습니다. 예, 사실은 제가 몇 살이냐면 올해 칠십일 년생 딱 오십 됐습니다. 올해. 어쩜, 어쩜 웃으세요? 더 들어 보여요? 이빨이 빠져서 그래요. 어제 고기 먹고 부러져. 임플란트 하려고 이쪽 뒤에 심어놨거든요. 이쪽은 나사 박아놨는데 앞에가 또 부러져 내 나사 박으러 가야 됩니다. 근데 이, 치과에 가면 이렇게 마취해놓으면 여기 두드려 맞은 것 같죠. 이렇게 아프잖아요. 이렇게. 그죠? 치과 한 번도 안 가본 것도 많이 지금.
어, 어, 저는 제가 예, 예, 제 이가 하나도 없습니다. 전부 해놔가지고 제가 하나도 없어요. 유일하게 하나 남은 거 부러졌어요, 이번. <laughs> 이게 약간 시커맸잖아요, 이게. 유일하게 그거 하나 남았는데 그거 마저 부러져가지고 어제 백십만 원짜리 치킨 한 마리 먹었어요. 백이십만 원 달렸는데 현찰 줄 테니까 백십만 원 해준다더라고. <laughs> 들어가면서 내가 원가 내가 십삼만 원인가 밖에 안 되는데 그거 <laughs> 이분한테 십삼만 원인가 십이만 원밖에 안 가. 국산은 칠만 원밖에 안 가. 어, 어, 하긴 우리 엿도 뭐 삼백 원밖에 안 가는데 뭐 삼천 원 가는데. <laughs> 자, 이번엔 제가 또 노래 한번 할게요. 어, 어, 이번에는 우리 방그리 단장님이 오빠 제발 이 노래 하지 마세요. 그런데 아무튼 이 노래 잘한다는 소리 들을 때까지 하루에 열 번이고 수 번이고 하랍니다. 근데 이 노래를 참 내가 좋아하는 이유가 목소리를 다양하게 내더라고요. 아주. 그 지금 웃으시잖아요. 운전할 때 졸리면 그렇게 생각하세요. 운전하다 졸리시면. 예. 여기 우리 언니는 왜 얼굴이 빨개져가지고 저가 그렇게 좋으세요? 어. 먼저 이름들 먼저 가세요. 그럼. 내가 알아서 할게요. <laughs> 어. 저는 어, 이상하게 한 가지밖에 할 줄 모릅니다. 이상하게 남, 여자들은 그거 하죠. 뭐 테레비 보면서 뭐도 하고 뭐 하면서 뭐도 하고 그러잖아요. 남자들은 대체적으로 한 가지밖에 못해요. 어, 나 저도 여자도 한 명밖에 모릅니다. 절대 못. 두 번 못합니다. 한 번밖에. <laughs> Only you입니다. 아, 영어 모르는구나. <laughs> 하세요. 응. 다시 한번 아, 우리 이렇게 천일에서 공연장 찾아주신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드리고, 우리 방그리 품바 항상 건강하고 또 우리 태상이도 건강하고 여기 오신 분들 건강하고 모두 행복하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노래 마칩니다. 차렷 경계. 잊었나요? 잊었나요? 동백꽃 피고 지난 밤 지나가버린 추억이라고 가슴에 묻어 사나요? 광안대교 불빛 아래 뜨겁게도 오르던 사랑 상처는 만질수록 아프다고 파도는 잊으라네. 광안대교는 광안대교는 이 마음 알고도 남으리. 조금씩 좋아지고 있죠? 기억해요, 기억해요, 서로의 별이 되던 날 그날의 추억 내 가슴에만 사는 건 아니겠지요. 광안대교 불빛 아래 뜨겁게도 타오르던 사랑 오늘 왜 혼자냐고 물어보며 갈매기 나를 광안리에서 광안리에서 난 그만 발길을 잃었네. 아, 이제 계속 해야 돼요. <laughs> 그래요. 아, 아, 정말 내 대한민국 학생들 중에 노래 부르는 걸 저렇게 좋아하는 사람 우리 방글이 외에는 별로 본 적이 징그럽게도 좋아요. 자다가도 노래 부를 것 같아 내 생각에. 정말 난 저렇게 노래 부르는 저는 제일 그래도 우리가 또 잘 만난 게 뭐냐면 난 진짜 노래 부르는 걸 제일 싫어합니다. 진짜로. 어, 저는 이제 책 보는 걸 좋아합니다. 책 보는 거. 학교 다닐 때 읽었던 요즘에 데미안을 읽고 있는데 어, 제가 글씨가 작아서 눈깔이 돋보기로 책 안 읽어요? 책 <laughs> 익힌 막 뭐하고 지내세요? 책 좀 읽고, 에? 게임하고 있어? 핸드폰 게임하고 있어요? 아, 음. 하나 우스갯소리고. 요즘에 아, 제가 이제 고등학교 다닐 때 정말 가난해서 기타를 좀 배우고 싶었는데 기타 살 돈이 없어서 못 배웠어요. 한 세월이 흐르다 보니까 그냥 어영부영 지는 게 벌써 이, 이 세월이 돼가지고 요즘 기타를 좀 혼자 예, 공부 혼자 이제 독학으로 하고 있는데 정말로 기타 치면서 노래하는 사람은 난 위대한 분이, 음악하는 사람 중에 제일 누가 음악을 잘하냐고 물어보면 난 기타 치면서 노래하는 사람이라서 정말 기타가 어려운 거예요. 정말 어렵습니다. 네. 두 달 동안 하루에 한 서너 시간씩 매일 해도 아직도 도레미파솔라시도도 제대로 못 칩니다. 정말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물론 어렸을 때는 금방 뭐 머리에 들어오는데 여기 군살만 잔뜩 배겼습니다. 여기 이제. 그래서 아무튼 대한민국에서 한 오 년 후에는 여러분 앞에 내가 기타 치면서 노래할 겁니다. 매달려 흘러가는 청춘 동방만 값없이 약한 봉장 같았던 내 과거 그거 같다. 자존심을 내 목숨보다도 사랑한 지난 날 아픔 속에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추억받고 나 여기 왔다. 다시는 놀지 않으리. 예! 자, 디스코 준비해 오버. 매달려 흘러간 청춘 이것만 값없이 약한 공장 같았던 내 손은 그 누가 할까. 자존심을 내 목숨보다 더 사랑한 지난 날 아픔 속에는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모진 세월 나 여기 왔다. 인생은 지금부터야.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모진 세월 나 여기 왔다. 인생은 지금부터야. 야, 오늘 노래빨이 됐네. 노래빨이 됐. 저기 저기 우리 우리 저 큰 누님을 위해서 노래 한 곡 하자. 응. 자, 바다가 소주라면. <laughs> 바다가 소주라면. <laughs> 시계를 찾더니 영 불편하네. 아유. 자, 잘 좀 부탁합니다. 응, 미국에서 사온 시계입니다. <laughs> 싼 거야, 싼 거. 안 비싸. 응. 삼백오십만 원밖에 안 가. <laughs> 한번 가보자. <laughs> 자, 아씨. 자, 디스코. 올려. 올려. 더 올려. 얼마나 멀고 먼지 그리고 서울은 파도가 길을 가다 가도 가도 못 갑니다. 바다가 육지라면 바다가 육지라면 맹랑한 그늘에서 울고 있지 않을 것을 알아.
바다가 육지라면 이별은 없었을 것을. 어제도 연락선은 육지로 가는데 얼마나 하고만 가고파도 많이 뻥뻥 오셨네. 이 몸이 철새라, 이 몸이 철새라면 햇빛에 훨훨 날아 어디론지 가련만 아, 바다가 육지라면 눈물은 없었을 것을. 아이고 어제 기분이 무지하게 좋네. 예. 예? 예? 돈 받은 거 받고만 이게 돈 받은 거 아니 다 했으니까 밥 그러니까 받은 거 받았으니까 이제 밥 먹자고.
받았으니까 이제 밥 먹어요.
아니야, 저 우리 저 사장님 저 아직 안 나왔어. 아, 밥 먹, 아, 한 번 더 해.
밥 먹게.
<laughs> 사나이 눈구냐 한번 가자. 아주 나 끝까지. 아, 우리 단장님이 단장님이 아주 여우 같아가지고 돈 더 이상 돈이 안 나올 것 같다는데 한 분 계시거든 아직. <laughs> 그리고 그 여자 그 사모님도 모시고 이랬잖아. 남자들은 그래도 여자 남 여자 앞에서 가오다시 잡는 게 또 남자의 폼이거든. 그러잖아. 에, 자 가자. 사나이 누구냐? 에라 모르겠다. 지나면 못갈 것 같아 시름만 듣고 떠나야겠지. 여기까지가 우리 전부였다. 다른 사람 역시 믿었지. 피할 수 없는 운명 앞에 소리내어 울지 못하고 원수똥이 가슴 안고 삼켜버린 사나이 눈물. 작별세 너무 두려워 이대로 떠납니다. 아, 분위기 좋으십니다. 내 역시 남자 사나이라는 것은 못 가보고 이제 슬픔에 바람을 뱉어주겠지. 피할 수 없는 운명 앞에 소리내어 울지 못하고 원수똥이 가슴 안고 삼켜버린 사나이 눈물. 아침이고 너무 초라해 이대로 떠납니다.